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 오늘은 그 어저께 저희가 이제 처음 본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먹고 싶다는 우리, 우리, 우리 램경이가 <laughs> 먹고 싶다는 고기를 먹고 있는데 갑자기 우연찮게 무슨 얘기를 하다가 그때 여기를 막 열변을 토하면서 얘기하면서 침을 삼키면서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나도 여기를 처음 와, 처음 들어봤고, 물론 뭐 안람 비스트로나 뭐 목목 조니 스테이크 이런 데는 다 가봤는데 사실 약간 내가 생각하기엔 약간 가성비?
네. 음, 맞아요. 음,
이런 느낌이 좀 많잖아 거기는. 뭐 맛은 있지만 약간의 가성비 같은 느낌이 좀 있잖아. 근데 여기는 극찬을 한 이유가 뭐죠?
네. 베트남에서 먹어본 스테이크 중에서 가장 맛있었어요.
어. 아 진짜 가장 배고팠을 때 먹은 거 아니야 그냥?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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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배고프지 않은 상태에서 먹었지만 맛있었습니다.
어. 다 먹고 배는 불렀어?
네.
많이 시켜주신 거 아니야? 누가 시킬 때?
아니, 근데, 아, 처, 저희가 여러 명이서 왔어요.
어. 어.
근데 부- 처음에, 아, 조금만 시켜라. 절대 많이 안 먹을 거다 했지만, 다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어. 아 진짜?
모든 사람, 네.
아 진짜 나 너무 기대하고 있어. 아, 근데 여기는 단점이 있네.
네.
내가 들어오자마자 큰 단점을 찾았어.
어떤가요?
에어컨이 없는 곳이야.
아, 아, 맞아.
그냥 완전 오픈, 오픈형이야.
로컬이어서
위에가 그냥 뚫려 있다가 이제 비가 오면 천장이 이렇게 닫히는 이런 스타일이고, 아직 이제 약간 hidden place인가. 어?
찐 로컬들만 아는.
아, 아 그래?
네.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네. 입니다.
다 먹을 수 있어? 괜히 또 어저께처럼 조금 먹고.
아, 아,
아 어저께 어쩐지 답장을 안 하더라고. 뭐 먹고 있었구나?
아니요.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밥 올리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니 회사가 네 시에 끝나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까 톡으로 얘기하고 싶었는데 네 시에 끝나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네. 네. 일찍 시작하잖아요. 한국보다는.
네 시니까 한국 시간에 맞춰서 하려고 그런 거지.
예. 그러면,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시작하지만 되게 빨리 퇴근하는 거 같잖아.
음, 음, 맞아요.
네, 네 시면.
맞아요. 맞아요.
약간 여기는 내가 지금 보니까 이 들어오는 입구도 그렇고 안에 분위기도 그렇고 그냥 진짜 로컬 식당이야.
네. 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스테이크, 한국에서 스테이크를 먹는다 뭐 이러면은 약간 느낌이 그래도 데이트 코스.
약간 로, 이제 레스토랑 분위기 약간.
아, 약간 그, 그래 로맨스나 뭔가 이 낭만이나 이런 거 같은 게 조금 있는 이 인 자리 같은 게 조금 있어줘야 되는데 여러 명이 앉는 데들이 많고 오히려 이 인석 같은 게 하나도 없어. 아, 근데 이 타코가 너무 조그만데? 근데 딱 무슨 반 조금 안 되는 사이즈? 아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 위에 체다 치즈 쫙 해갖고.
뭐 not bad하다. 음, 너무 이, 이 콩이 콩 맛이 너무 많이 나.
표정이. 네.
굳이 뭐 안 시켜도 될 것 같아. 내가 냉정하게. 야, 이게 사이드가 중요한 게 아니야. Ribeye. 어, 뭔가 심신이 평안해지는. 조금 더 있으면 요런, 요런 느낌이라. 음.
계속 놔두면은 질겨.
너무 웰던되지.
네.
음. 음. 일단은 이게 지금 하-, 하나에 육십육만 동짜리야?
네.
그럼 와, 두께감이 있으니까 확실히 다르다.
네. 장난 아니죠.
약간 한국에서 먹는 것 같아. 다른 데에 비해서는 조금 비싼 거 아닌가? 내가 아까 얘기했던 알람비스트로나 목목 이런 데들은 조금 가성비로 먹는 거니까.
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그 값어치를 좀 하는데? 근데 나 이 테이블이 왜 좀 긴지 알았어.
네. 왜요?
조금만 가까이서 먹으면
아, 여기 뜨거, 뜨거워서.
와, 삼겹살 굽는 줄 알았네. 간도 다른 데들은 조금 약하잖아. 소, 이 소금 간이. 다른 스테이크집은 조금 약하거든.
음.
그래서 그 소스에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 여기는 약간 한국, 어, 한국 스테이크집처럼 좀 짭짤, 짭조름해.
아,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우와.
이건 더 맛있어요?
완전 부드러운가 씹는 맛이 있는.
네. 음,
음, 아, 진짜 부드럽다.
그쵸. 살살 녹아요.
음. 한 번 나트랑 와서 한 번 여기 올 거면 와규를 시켜 드시는 걸 추천할 것 같습니다. 이게 맛없다 보단 이게 더 훨씬 맛있어.
음, 음,
음, 내 스타일이야. 샐러드는 시킬 필요가 없어, 생각해보니까. 여기 있어서 그 사이드로 나오니까 너무 먹으면 돼.
음,
오믈렛 같다, 꼭 영상에서는. 위에가 치즈였네. 맞아? 와, 바로 넘겼으면 확 튈 뻔했네.
입천장 다 까졌어.
어, 아이, 뽀뽀를 몇 번 해주고.
어떠세요?
맛있네. 아주 크리미하네. 크리미하고 치즈도 맛있네. 이게 삼백 그램짜리씩인 거지?
네.
커플이 오면은 하나는 부족하겠지. 남자,
하나에다가 뭐 파스타도 팔잖아요.
아, 타코 파는 걸 아예 잊어버리셔도 될 것 같아요.
파스타랑 그런 거 좀 시키면. 네.
음, 음, 알싸한데? 맛있어. 약간 멕시코 느낌의 매운 뭐 그런 것 같아요.
음,
이게 한 삼백 그램이 얼마 안 된다, 고기가. 여기서 사이드를 도시, 도전하느니 이걸 먹고 나가면서 빤밀 하나 사가지고 가거나 이런, 아니 놀러 오시면서 드시면, 내가 그렇게 먹겠다는 게 아니라.
응. 네? 아.
와 진짜 와 미디움으로 딱 좋은데 진짜. 음. 음. 아니 어저께 밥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침이 넘어갈 만해.
네.
진짜 맛있어.
아, 근데 침 그렇게 많이 안 삼켰어요.
두 번 삼켰잖아. 내 옆에서 봤어.
아니에요. <laughs>
저쪽에는 테이블을 저렇게 쉐어해서도 안 내. 뭐, 뭐지 이게? 어, 아, 그냥 베트남, 그 베트남 쌀 밥, 뭐 베트남.
그냥 밥인데?
근데 가격도 다를 건 없긴 했어. 이만 오천 동이었으니까. 그냥 한번 시켜봤어.
맛있게 드세요.
음. 또 이렇게 스테이크에 바로 이렇게 먹고 또 밥을 먹는 게 워낙 맛있거든.
어때요? 특별해요? 좀? 똑같, 그냥 밥인가요?
흰밥도 시킬 수 있거든, 여기도.
네.
메뉴에 없었던 것 같아. 근데 아까 껌짱 있네, 있다 그랬잖아.
네.
껌짱을 시켰으면 더 맛있을 걸. 누룽지처럼 조가 들어간 것 같아. 조밥 있잖아, 조밥. 욕한 거 아님? 좋아하는구나 그런 거.
아니요, 아니요. 이거 마저 드셔도 됩니다.
배부르다고?
네.
그럼 좀 많이 남겨주지. 하나 남겨는 장난이고. 아니, 아니 다 먹어. 또 괜히 또 아니 뭐 어제 비, 다 비비다만 뭔가 양푼 비빔밥 같은 거 남아있는 거 아니야?
아, 냉동되어 있는 느낌.
아 뭔가 잘 어울리긴 하겠다. 이거 먹고 집에 가서 딱 그거 몇 숟가락 먹으면 맛있긴 하겠다.
아, 예, 예.
이제 베트남에 오면 거의 다 사람들이 이제 베트남 음식을 드실 수 있는 분들은 배식으로만 다 드시잖아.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메뉴가 많으니까 금방금방 꺼지고 이거 한번 주면 든, 든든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저요?
음.
쫄면.
쫄면?
네. 아, 쫄면 맛집을 찾았어요.
어, 나도 알아.
여기서. 어디요?
왕뚜껑.
아, 진짜요? 거기 쫄면 맛있어요?
왕뚜껑 삼겹살 거기 거 쫄면이 기가 막혀.
아, 진짜요? 네.
한국 쫄면이야. 넌 어딘데?
아, 저는 짱구분식.
어, 안 먹어봤는데?
짱구분식이 딱 그,
어. 짱구분식에 가깝지 않나?
아, 이 차, 이 차.
아니, 한 그릇 막 가볍게 맛 딱 입가심으로.
아니, 아니, 그게 제가 딱 좋아하는 쫄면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냥 딱 그거랑 저, 저 똑같아요.
깡패를 만났을 때 사람이 쫄면 이런 쫄면은 아닐 거예요.
음.
혹시 보영만두 아세요? 수원에, 아, 네, 수원에, 어, 진짜요?
매운 거? 어, 먹어봤어. 촬영한 적 있어. 응.
그 맛하고 거의 비슷해요. 살짝.
아, 그래?
네, 거기 이제 맵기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쫄면에.
여기도?
네.
음.
근데 그리고 저는 배달밖에 안 시켜봤는데 면이 배달이 올 때 이제 소스랑 따로 주잖아요. 그 면을 얼음에다가 같이 줘요.
응. 음. 끓지 말라고 최대한.
차갑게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불지 않고 차갑게 먹게 하기 위해서.
음. 음, 음. 바로 가서 이 차로 쫄면 먹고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밖에 안 만났는데 뭐.
아, 전 배불러요.
나도요.
음, 저는 아, 여기 남기셨는데.
너도요. 아, 이건 먹을 거야.
아, 아니,
아이, 이런 거 안 남겨. 아니, 그럼 너무 나를 산짐승처럼 볼까?
네. 근데 제가 영상 본 게 있는데, 아니, 이 차로 바로 또 식사, 아, 그러니까요.
어. 아, 그걸 좀 많아. 응.
네.
오늘 그냥 뭐 당연히 널 봐서도 좋겠지만 그런 거 말고라도 그냥 이 같은 감정선에서 같은 정서에서 문화에서 얘기하는 그게 오랜만에 느낌이야.
네. 음, 약간 좀 아웃백하고 어떻게?
보단 좋은데?
아, 진짜요?
퀄리티가?
아, 진짜요?
어저께 아웃백으로 잠깐 얘기했잖아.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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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훨씬 퀄리티가 좋은데.
네, 그쵸.
아웃백은 그러면 이제 나가서 짱구 분식 쪽으로 좀 일단 걸어보자.
음, 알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짱구 분식에서는 촬영 안 할게. 혹시 앞에 가서 땡기, 땡기더라도 어, 앞에 가서는 촬영 안 할게.
네, 먹더라도요? <laughs> 네.
지켜줄게. 걱정하지 마.
네.
그 정도는 지켜줘야지.